안녕하세요, 빠따충입니다. 8월 18일 목요일 모란야구장 분자 경기. 오늘은 공격부터 시작이라 공격하기 전에 미리 몸을 풀면서 인트로를 찍어보고 있습니다. 어이구, 오늘이 목요일인데 이번 주 토요일에 춘천 소양강배 대회가 있어서 그거를 대비할 겸 어제 그 와니엘 배팅센터에 좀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타격하는 게 좀 평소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아서 대회 전에 타격감도 올려야 된다 싶어서 좀 연습해봤는데 1회 때 저까지 타석이 올 것 같고, 그때 어제 연습을 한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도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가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아침에 습한 것도 좀 줄어들고 온도도 많이 내려갔다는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 캐치볼 거리가 유격수랑 1루수 정도 거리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송구 날린다. 큰일 났다. 그러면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수 없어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어떻게, 와, 글러브 없는 사람한테 포수를 시켜.
포수가 없어요, 지금. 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제일 안 괜찮아 보이는데.
내가 제일 안 괜찮아.
와, 씨, 이게 잡히네? 안타로 생각했는데.
빠질 법도 했는데.
어이씨, 넘어갔나?
시작하자마자 리드오프 홈런. 아우. 아씨, 또 가는데? 아이고. 더블! 아이고. 백홈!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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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아유. 4회 말 점수 9대2. 9대2 맞나 근데? 너무 많이 맞았다. 와, 오늘 온 타구 중에 제일 잡기 쉬운 타구였다. 아, 이거는 나무 배트로 쳐도 넘어갔겠는데요? <laughs> 이건 나무 배트여도 넘어갔겠는데요? 와.
아예 멋진 수비를 보고 싶었는데 여유 있게 던지면 던진 거야.
5회 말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 팀이 5회 초에 5점 따라가면서 점수가 7대 10이 됐습니다. 오늘 경기가 초반에는 많이 말려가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니까 생각보다 해볼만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이닝에 쳤던 3루타가 제 아마 이번 시즌 첫 3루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 말에 발목을 다쳐가지고 인대가 파열이 됐었는데 그게 아직은 조금 남아있어서, 아이고! 아, 아깝다. <laughs> 근데 원바운드로 기가 막히게 잡았네 저것도. 제가 발목을 다쳐서 전력 질주를 못하는 상황인데 안 뛸 수가 없었네요. 장타율 뻥튀기 됐다. 그래도. 아이고! 톡톡 잘 친다. 상대팀이 2차 리그 우승팀인데 타격이 정말 강한 게 우승할 만했다 라고 느껴지는 타격입니다. 앞이면 홈, 정면이면 3루 홈, 왼쪽이면 더블. 오케이! 인필드 홈! 3루! 오케이! 나이스! 아, 좋다 좋다. 삼진 마무리 좋다. 자, 역전 가자, 역전 가자.
자, 7회 초 공격 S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S군 나가고 3점 차니까 나가고 저까지 나가고 역전해서 수비 때 막는 쪽으로 제일 베스트 시나리오겠죠, 그게. 어이씨. 11대 8, 3점 차. 마지막 이닝입니다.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아서 5분 안에 못 끝내면 그냥 그대로 게임 끝. 아, 어제 완일 갔다가 손에 피물집 생겼는데 아까 스윙하다가 터졌네. 아, 너무 아프다. 4분 안에 못 끝내면 그대로 여기서 경기가 끝날 예정입니다. 시간상으로 이미 끝난 것 같고. 자, 오늘 경기 8대 12로 이렇게 경기가 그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